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고비 때마다 롯데가 치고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정말 여러가지 원인들을 말할 수 있을 텐데요. 제가 오늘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실책입니다. 롯데는 예나 지금이나 수비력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우리 투수들이 못 던져서 상대 타자들이 잘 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실점을 하는 것은 그나마 저는 화가 덜 납니다. 적어도 어설픈 수비력, 그러니까 실책으로 인한 실점에 비하면 말이죠. 정말 지긋지긋하게 롯데의 수비는 나아지지 않고 있어요. 지난 겨울 김민호 수비 코치를 야심차게 영입했고 겨우내 선수들이 이른바 민호스쿨에 입학해서 많은 훈련을 했는데도 정작 시즌에 들어와서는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지 못합니다. 수치로 보시죠. 팀 실책은 스물아홉 개로 리그에서 네 번째로 많고 수비율은 구십칠 점 구 퍼센트로 리그 팔 위에 처져 있습니다. 이걸 포지션별로 나눠서 보면 확실히 롯데 수비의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롯데 수비의 문제의 시작이자 끝은 바로 내야입니다. 팀 실책이 스물아홉 개인데 이 중 팔십 퍼센트 가까운 스물세 개가 내야에서 나왔습니다. 리그에서 세 번째로 많은 실책 숫자고 수비율을 보면 구십칠 퍼센트거든요. 팀 전체 수비율인 구십칠 점 구 퍼센트보다 영 점 구 포인트 낮고 리그 구 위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즉 롯데 내야의 수비는 리그 최하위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최근 롯데 내야는 일 루수 나승엽, 이 루수 고승민, 유격수 박승욱, 삼 루수 이주찬이나 오선진 등으로 꾸려지고 있는데요. 박승욱이 실책 다섯 개로 팀 내 일 위, 이주찬이 실책 네 개로 팀 내 이 위, 나승엽이 실책 세 개로 팀 내 삼 위입니다. 이 루를 제외한 일 루, 유격수, 삼 루수가 수비에서 난리인 셈이죠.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수비력이라는 것은 방망이 힘으로 많은 점수를 내고 많은 점수차로 이길 때는 그리 도드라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 점 차 승부, 살 떨리는 투수전의 양상으로 경기가 흘러갈 때 비로소 수비력의 차이가 크게 나타나죠. 작은 수비 동작의 실수 하나, 찰나의 수비 판단 하나가 실점으로 이어지고 경기의 승패를 나누는 겁니다. 아무리 강조하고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는데요. 제가 볼 때 지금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이탈해 있는 선수들이 돌아와 주길 목 빠져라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손호영이라든지 김민성의 이탈은 롯데의 수비력에서는 정말 아쉬운 상황이죠. 둘 다 부상으로 지금 빠져 있는데 빨리 돌아오길 바랍니다. 오 연승의 기운을 이어나가지 못하고 다시 연패에 빠진 롯데가 일단 기본부터, 그러니까 수비부터 정신줄 잡길 바랍니다. 롯데 화이팅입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